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곳은요, 오랜만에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에 나와 있어요. 그 강천면 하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여주에서도 전원주택이 시내권보다 더 많은 그렇게 형성이 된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로 여기가 이제 조용하고 살기가 좋아서 강천면 자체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시내권과도 접근성이 뭐 15분 이내면은 여주 IC부터 여주역, 여주시청, 시장, 그다음 이마트, 그러니까 충분히 여주 시내를 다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강천면 자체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또 평지예요. 그리고 주택도 정남향 주택이 되겠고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곳이 정말 건축주분이 미리 세팅을 다 해주셔서 제가 나중에 후 입주하지 않아도 그냥 이용하실 수 있는 썬룸 공간, 알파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제가 면적 말씀해드려야죠. 여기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111평이고요. 전용 알땅은 이제 90평입니다. 근데 건물이 굉장히 커요. 건축 연면적이 1, 2층 다 합쳐서 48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거실이나 주방, 다용도실, 아니면 하다못해 방, 알파룸 공간까지 모두 다 넉넉한 사이즈를 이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반 시설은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벌크 LPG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분양가를 놓쳤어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딱 4억입니다. 4억에 지금 48평 신축 물건은 여기밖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48평에 딱 4억은 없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지금 3억대 후반부터 4억대 초반 물건 찾으시는 분들 꼭 여기 눈여겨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봄에 입주하시는 분들 서두르세요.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홈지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도로 같은 경우에 지금 아스콘 포장 굉장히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지금 여기 단지 내 도로가 길 옆에 2차선 도로가 있어요. 왕복. 거기서 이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그런 곳은 아니에요. 옆에 보이시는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가 됐고, 단지 내 폭 같은 경우는 6m로 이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제가 왼쪽에 있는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 view가 그냥 우측에 있는 view가 완전 뻥이네요. 그쵸? 절대 농지. 시원시원하게 이제 가릴 게 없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지금 인도블럭이 깔아져 있어요. 이제 좌측으로는 이제 공구리가 쳐져 있는데, 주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자리를 주차 자리로 지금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여기 뭐 안쪽에다가 창고로 두셔도 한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 준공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주차 자리는 지금 그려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측에 보이시면은 이제 현관이랑 잔디마당이 있고요. 일단은 뒤쪽 먼저 가볼게요. 뒤쪽에 통로가 있어요. 통로가 있는데 맨 끝에 이제 벌크 LPG 들어와 있고요. 여기 문이 하나 있길래 제가 봤더니 이제 보일러실이겠죠가 아니고 <laughs> 보일러실이 아니고요. 그냥 뒷창고인 것 같아요. 나중에 뭐 텃밭하거나 뭐 비료 뭐 이런 거나 두실 때 여기에다 보관하시라고 지금 뒤쪽에다가 공간 만들어 주셨습니다. 들어왔으니까 일로 나갈게요. 벌크 LPG 통해서 나오시면 우측에 이렇게 또 다른 공간 마련해 주셨어요. 여기에다가 뭐 창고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개별 정화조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제반시설이 상하수도 벌크 LPG 개별 정화조예요. 왼쪽에 보이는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다용도실 바로 옆에 붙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용도실 앞에서 왔다 갔다 오고 가실 수 있게끔 석재데크 현관까지 이제 시공돼 있습니다. 잔디 같은 경우는 많이 넓지는 않아요. 앞쪽에 공간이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렇게 나는 잔디 깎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 평수면은 또 괜찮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좌측에 수전 마련되어 있고요. 펜스 전체적으로 다 마감해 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외관 설명해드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관에 외벽등이랑 CCTV까지 지금 마련이 되어 있고요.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 화이트 깔끔하게 한 가지의 컬러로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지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스팔트 싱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시는 길에 보시면 석재 데크 앞쪽까지 넓게 나와 있고요. 포치 공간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꽤 전실이 예쁘죠? 전실이 예뻐요. 그리고 터치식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고요. 옆에 지금 또 다른 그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외벽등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차단기 있고요. 바닥에 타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그다음에 키 큰 신발장 4칸 확보되어 있는데 이 중에 2칸에 지금 전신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랫부분에는 지금 띄움 시공이랑 풋등 들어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 아까 열어져 있었잖아요. 이렇게 여다지입니다. 요새 맨날 삼연동만 보다가 여다지 보니까 또 반갑네요. 여다지인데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감각적이에요, 디자인이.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꽤 넓이가 좋아요. 지금 앞에 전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창을 기준으로 향이 정확히 정남향이 나와요. 정확히 정남향인 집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 타이밍에 제가 넓이 재드려야죠. 넓이 같은 경우에는 4.62가 나오고요. LDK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주방 끝까지 재드릴 수밖에 없어요. 8.43 나옵니다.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에는 2.5예요. 안쪽에는 지금 이렇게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커튼이나 블라인드 할 수 있게끔 나중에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KCC 제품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아트월 공간은 정확하게 이쪽으로 빼주셨어요. 우측으로. 배선이 지금 우측에 나와 있는 점 먼저 안내해드리고요. 콘센트는 중간중간에 많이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실링팬이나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직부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LDK 구조이기 때문에 주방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자리에 식탁 등인 거죠. 식탁. 아일랜드 식탁을 이쪽으로 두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식탁 두 명을 조금 옮겨서 저기 하부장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도 조금 참고하시고요. 등 옮기는 데에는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지금 냉장고 박스 있는 데까지 디귿자인데요. 지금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옵션은 여기 우측에 보이시죠? 전기 3구 쿡탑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츠 제품의 지금 후드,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상하부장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들어와 있고 마찬가지로 KCC 창호에 지금 환기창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지금 밥솥 공간이랑 이제 전자레인지나 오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 상하부장인데 이거 상부장이 되게 높아요. 그래가지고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지금 냉장고 박스 자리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부분이 꺾여 있는데 여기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가지고 박스 끝쪽이 조금 꺾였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기 우측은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진짜 대형 냉장고 두셔도 되거든요. 이쪽에는 사실 김치 냉장고가 들어올 만한 높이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냉동고 있으신 분들은 냉동고를 넣으시거나 아니면 와인셀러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두시면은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용도실 보셔야죠. 그럼 김치냉장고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laughs> 왜냐면 다용도실이 굉장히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 끝까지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폭이 깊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는 지금 병렬로 세탁기나 건조기 두셔도 되고요. 남은 김치냉장고나 서브냉장고 수납 공간까지 다 짜셔가지고 여기 다용도실 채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 문이 아까 보셨던 데크 앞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문이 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지금 보일러도 들어와 있고요. 왼쪽에 지금 환기창 시공되어 있는 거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와 보실게요. 여기도 이제 1층에 방이 있거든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메인 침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반대쪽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장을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다지, 어머, 이렇게 여는 거구나, 이렇게. 여다지. 네, 여다지로 들어와 있습니다. 일곱 자니까 뭐 부부 수납하시는 뭐 그 정도는 공간을 충분해 보이는데, 의외로 또 옷이 엄청 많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3.475예요. 네, 3.35입니다. 거의 뭐 정확해요. 뭐 1.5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남향이에요, 여러분. 거실창 기준으로 여기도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그 산 view가 굉장히 좋네요. 앞이 가려지지가 않았어요. 단지 내 도로가 바로 있기 때문에. 네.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1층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이제 욕실입니다. 제가 들어오면서 안 넘어졌죠? 단차가 없어요. 단차가 없습니다. 파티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폭이 한 1.6 좀 넘어요. 그쵸? 그래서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좌측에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장이 위랑 아래 두 칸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이랑 그다음에 샤워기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 밑에 하부장이 있어요. 하부장이 있고 젠다이 확보되어 있고 이제 스프레이건이랑 변기, 그다음에 우측에 콘센트 내구 확보되어 있고 이제 거울형 수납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 디자인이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갈게요. 2층으로 바로 올라가실 텐데요. 좌측에는 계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자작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감까지 깔끔하게 같은 톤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보시면은 아까 제가 자작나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 2층 동일합니다. 왼쪽에 이제 픽스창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 있고 조명이 예뻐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조명 좋아하는데 좌측에 핸드레일도 지금 완벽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2층의 구조는 룸 두 개다가 알파룸이 있어요. 알파룸이 있고 욕실 하나가 있는데 얘 먼저 보시죠. 아, 저 깜짝 놀랐어요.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냥 홈카페? 그쵸? 안에 이렇게 파벽, 그레이 톤 파벽으로 이렇게 안쪽에 지금 외장재를 지금 내부에 마감을 다 해주셨고요. 그냥 커피숍에서 볼 수 있는 블링 블링한 전구들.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같은 톤에 여기 밑에 하부장 앉을 수 있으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꾸 전구가 날 때리네. 네, 그래서 여기 안쪽에도 지금 자작나무고요. 지금 칸수도 많기 때문에 안에다가 지금 쟁여놓으시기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양쪽에 지금 제가 앉아있는 쪽 반대쪽이 남향이거든요. 근데 남향에도 창이 있어요. 남향에도 창이 있고 제 뒤에도 픽스창이랑 환기창, 그다음에 옆에도 지금 픽스창이랑 환기창이 지금 3면이 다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꾸 치면서 다닐까요?
이렇게 올릴까? <laughs> 예, 올릴 수도 있어요. 이거 좀 내려오신 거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충분히 위로 올릴 수 있으니까 이제 그 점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등이 곳곳에 있어요. 우드톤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약간 외장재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 사용해 주신 것 같아요. 그 스벅에 있는 진하지 않는 뭐 그런 외장재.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까지 지금 이 알파룸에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까지 들어와 있으니까 바닥도 따뜻하게 이제 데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공간 같은 경우에 사계절 내내 알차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sunroom 만들고 나서 넣어도 바닥에는 온도를 못 하잖아요. 못 하는데 진짜 이 룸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하부장이 있는데 안타까운 게 지금 전기 쿡탑이 없어요. 전기 쿡탑 같은 경우에는 그냥 휴대용 인덕션 있잖아요. 인덕션 갖다가 두시고 여기 지금 코드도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진짜 딱 필요한 거 냉장고, 술냉장고. 예, 진짜로 여기.
소주 있잖아요.
저 있어요. 소주 냉장고 있다니까요. 있어요. 김고모네 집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잘 봐.
그 식당에서 한 십몇 년 전부터 새로 나왔던 거예요. 소주 냉장고. 그 온도가 딱 맞죠. 그 소주를 맛있게 해주는 온도, 술 온도.
비싸던데요? 10만 원.
그 옛날에 주류회사에서 공짜로 줬는데 요새 안 주나요? <laughs> 네, 일단은 저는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드네요. 굳이 제가 따로 안 꾸며도 되잖아요. 썬룸을 크게 제가 확보를 해서 썬룸 안에 시공기 들어가죠. 안에 이렇게 파벽 붙이고 바닥에 온돌에 위에 에어컨 설치하려면은 한 2천만 원은 후딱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돈이 세이브가 됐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오시자마자 이제 우측에 룸이 있고 맞은편 룸, 그 다음 왼쪽에 욕실이 있어요. 동선상 바로 일로 갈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은 룸이에요. 2층의 방 사이즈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재볼게요. 지금 3.45 나오거든요. 약 3.5에 지금 4칸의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 공간 정확한 그냥 방 넓이는 3.5에 3.46 나오니까 거의 뭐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칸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남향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남향이에요. 양쪽에서 창호 햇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광량 풍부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가 논이었잖아요. 단지 내 도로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아까 1층 그 메인룸에서도 이렇게 view가 막히지가 않았거든요. 2층으로 올라오니까 더 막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하나의 방 보시기 전에 가시는 길에 이렇게 픽스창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다가 뭐 거울 다시고 좀 이 공간을 알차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수납장 두셔가지고 여기 욕실 모자라는 용품을 여기다 수납을 하신다거나, 예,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이 더 넓네요. 이 방이 금방 보셨던 방보다 훨씬 넓어요. 2층에서 사용을 좀 메인적으로 사용하실 방을 이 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5예요. 그리고 3.95 나옵니다. 넓죠? 지금 똑같이 붙박이장이 4칸 확보되어 있는데 저 같으면 여기다 파우더룸 하나 두고 그거 하나 둘 것 같아요. 스타일러. 예, 스타일러 하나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알파룸에도 시스템 에어컨, 보일러 컨트롤러 전 모든 공간에 다 기본적으로 옵션이 제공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욕실입니다. 지금 공용 욕실이에요. 1층이랑 뭐 다를 거 많이 있나요? 제가 이렇게 욕실 딱 들어오는데 뭔가 바닥이 기울어져 있는데 라고 느꼈는데 2층 욕실이기 때문에 이제 시공해 주실 때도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이쪽 안쪽으로 약간 기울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물이 잘 배수될 수 있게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꼼꼼하게 이제 바닥 마감 시공해 주신 것 같고요. 지금 제 기억으로는 아까랑 타일이 좀 달라요. 달라서 이제 2층 욕실이랑 1층 욕실이 이제 컨셉이 다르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에 욕실 기기나 배치된 거는 똑같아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코너 선반장 2개, 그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파티션 들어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지금 세면대 밑에 하부장 2칸 들어와 있고, 이제 젠다이랑 변기, 스프레이건, 그다음에 제일 기본형이죠. 베이직한 거. 그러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수납형 거울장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렸던 지금 알파룸에서 엔딩을 하고 있는데 이 공간이 정말 매력적이죠. 오늘의 주택은 돈을 아끼실 수 있는 주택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홈지니는 다음에도 더 여러분들과 공감 가능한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